반갑습니다. 아웅입니다. 이번 시간에 해볼 컨텐츠는 바로 지난 시간이었죠. 도적의 무기, 시대별로 변화 과정을 알아보자라는 컨텐츠를 제가 했었는데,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도적의 영원한 라이벌, 전사의 무기, 시대별로 변화 과정을 알아보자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사실 뭐 전사나 도적이나 뭐 무기를 착용하는 거는 이제 뭐 비슷하지만은 그래도 전사는 이제 도적보다 이제 무기의 뭐 선택지 폭이 좀 더 넓은 점이라든지 이제 다양한 이제 뭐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전사의 무기 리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지금 한번 만나보시죠. 바람의 나라에 입문하게 되면은 가장 먼저 사용하게 되어 있는 무기 바로 목도입니다. 이 목도를 들고 토끼와 다람쥐를 잡으면서 넥스는 다람쥐를 뿌려라 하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목도 말고도 우리는 이제 대장간에서 살 수 있는 여러 가지의 물건이 있는데, 목도 이제 상위 아이템 목검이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게 있죠. 사두목도도 있죠. 사두목도 이제 조금 더 강력한 이제 목도고, 그다음에 또 사두목검이 있죠. 생긴 거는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렇죠. 사두목검 데미지가 상당히 강력하네요. 하지만 목도, 목검, 사두목도, 사두목검은 다 똑같이 생겼지만 이 무기는 이제 외형이 달라지죠. 바로 도시검입니다. 이 도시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힘이 좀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방금 뭐 바람 투파겁창 좀 잘못 본 것 같은데 뭐 그냥 넘어갑시다. 아무튼 이 이제 도시검이 힘 제한이 좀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전사 같은 경우에는 이 도시검을 다른 직업보다 이제 좀 빨리 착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무 방패를 착용하고 있는데, 유일하게 전사만 이제 이 방패를 착용함으로써 약간 좀 이제 전사를 플레이함에 있어, 전사는 역시 탱커도 가능하고 딜러도 가능한 이제 뭐 그런 직업이구나를 이제 연상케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무기라고 하면은 장창이 있습니다. 장창. 와, 초심자의 남자 갑주에 장창. 가슴이 웅장해진다. 이 장창도 힘 제한이 높았기 때문에 전사가 다른 직업 대비해서 가장 빨리 낄 수 있었습니다. 장창. 와, 보기만 해도 추억이네요. 장창 데미지가 센데 나무 방패를 못 끼는 건 좀 아쉽긴 하지만은 이제 가격이 비싼 만큼 강력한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근데 진짜 이거 <laughs> 초심자의 남자 갑주에 그냥 장창을 끼고 있는 그냥 이 배경만 봐도 그냥 마음이 이제 편안해지는 그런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무기로 넘어가 보시죠.
이번에 리뷰해볼 무기는 지난 도적편 때처럼 마찬가지로 이 102의 상점, 103의 상점 이런 곳에서 철단도와 철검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보시면은 지금 기타에 들어가면은 지금 철단도와 철도를 파는 모습이 보이죠. 하지만 철단도를 구매하려면은 오, 구매가 되네요. 여기가 개유 서버라서 원래 이거 바로 구매를 못 하는데, 와우. 그렇죠. 이제 안 주죠. 철단도를 선착순으로 약간 파는 느낌이기 때문에 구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이제 철단도에 착용하신다. 굉장히 귀엽죠. 철단도. 그리고 또 다른 무기, 또 철도가 있습니다. 일단 철단도의 옵션부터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철단도. 옛날보다 데미지가 더 세진 것 같네요. 여기서 이제 좀 검 크기가 이제 커지면은 이렇게 철도가 됩니다. 검 크기가 좀 더 길어졌죠. 철도. 오, 아니 철도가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냐? 철도가 옛날에 이 정도 안 됐던 것 같은데. 시대가 지나서 데미지가 좀 많이 세진 모습입니다. 철도. 그리고 뭐 철단도와 철도와 더불어서 그리고 또 자옥굴 보스를 잡으면 나오는 철검이 있죠. 아무튼 그래서 철 시리즈 무기가 있는데, 뭐 이것도 이제 뭐 무기들이 이제 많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러한 템들을 많이 사용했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무기는 바로 진명삼지창입니다. 와, 추억의 이미지죠. 진명삼지창. 이 진명삼지창이 데미지가 이제 저랩 때 끼던 무기 중에서는 굉장히 강력했습니다. 진명삼지창. 그렇죠. 이 진명삼지창은 이제 대지왕굴에 서해백을 잡으면은 이제 얻을 수 있는 무기였는데, 하지만 이 서해백을 잡기가 굉장히 이제 쉽지 않았죠. 근데 이제 레벨 제한이 20제인 것 치고는 이제 말도 안 되게 이제 강력한 이제 위력을 자랑합니다. 와우, 너무 센데? 웅담까지. 야, 이거 옛날에 이거 전사 이거 웅담 먹으면서 이거 진짜 체력 채우고 그러던 시절이 진짜 찐 바람의 나라였는데, 어쩌다가 바람이 이렇게 많이 변했을까 싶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볼 무기는 바로 사마귀굴, 전갈굴 보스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무기 현랑부와 백현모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봅니다. 우선 이 현랑부 같은 경우는 도끼의 외형을 가지고 있죠. 쥐, 야, 몬스터 저 특유의 저 멘트 정말 추억이네요. 이 현랑부가 옛날에 비해서 아마 옵션이 많이 올라갔을 거예요. 현랑부. 오, 그렇죠. 데미지가 너무 세졌는데 옛날 그 찐따 같은 현랑부가 아니야. 그리고 이제 사마귀굴에서 이제 나오는 이제 방패가 이제 보라방패와 철방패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죽으면은 깨져가지고 방패를 쓰는 데 있어서 보라방패나 철방패는 좀 부담이 있었는데, 이게 나중 가서 마법 재료로 들어갔을 때는 어우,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진짜 보라방패, 철방패, 여러 유저들이 이제 속을 썩였던 이제 그 마법 재료 중에 하나죠. 백현모죠. 와, 거의 장팔사모 같이 생겼어. 와우, 아니 현랑보다 데미지가 더 센데요? 어떻게 되는 거야? 와, 진짜 타격감 미쳤다. 백현모. 사실 백현모는 격수보다는 비격수가 더 많이 꼈죠. 하필 나오는 게 현랑보네요. 백현모 옵션이, 야, 너무 센데? 이거 거의 옛날 진성검보다 더 센데? 거의 벨북 무기가 돼버렸어, 백현모가. 아무튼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양손이라서 그렇게 뭐 엄청 이제 뭐 격수 계열에서 선호되던 무기는 아니었지만은 그래도 약간 좀 전사가 끼니까 약간 좀 장팔사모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되게 좋네요. 현랑보와 백현모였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볼 무기는 바람의나라. 전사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무기 중에 하나일 겁니다. 전사를 대표하는 무기 중에 하나죠. 와, <laughs> 바로 현철중검입니다. 야, 비주얼이 그냥 미쳤어요. 진짜 이 현철중검은 와, 뭐 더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이게 그냥 바람의 나라죠. 이 현철중검은 진짜 이 디자인만 봤을 때 전봇대로 우리는 많이 불렀었습니다. 이 현철중검을. 그리고 타격감도 굉장히 좋은 무기이기 때문에 이 현철중검을 들고 사냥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 현철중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담으로 레벨 제한이 있는 게 아니라 유일하게 힘 제한이 이제 있는 무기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현철중검이. 다른 무기들이 레벨 제한이 뭐 45, 50, 뭐 40 이렇게 있을 때 현철중검만은 이제 유일하게 레벨 제한이 있는 게 아니라 힘 제한이 이제 40이 있었죠. 그래서 현 바람의나라 같은 경우는 레벨 5부터 현철중검을 착용할 수 있다는 굉장한 특이점이 있습니다. 왜냐면 힘 제한이 사라졌기 때문이죠. 야, 그냥 이거 때리면서 진짜 웅담 먹고 기원으로 채 채우고 이게 바람의 나라인데, 와, 이제 라이벌 무기인 야월도도 나왔는데 야월도도 이 현철중검 앞에서는 한수 접고 들어가야 돼요. 진짜 현철중검의 이 당시에 진짜 비주얼은 그 어떤 무기가 와도 비비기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이 현철중검은 진짜 전사했을 때 이 묵직함을 어떻게 보면은 상징할 수 있는 그런 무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아마 현철중검에 대한 재미난 에피소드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무튼 현철중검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무기는 바로 추억의 아이템이죠. 진백화검입니다.
사실 이 진백화검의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성에서 이제 인형굴의 보스 인형술사를 잡으면 나오는 백화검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백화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죽으면 깨지기 때문에 실성능으로 사용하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었죠. 하지만 이 진백화검 같은 경우에는 죽어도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진백화검을 이제 사용하는 유저들이 이제 종종 있었습니다. 지금은 데미지가 좀 세지긴 했는데 사실 뭐 그렇게 데미지가 형편 없는 편이었지만은 그래도 이 무기의 엄청난 간지로 인해서 진백화검을 많이 착용했던 기억이 납니다. 진백화검 말고 또 생각나는 무기가 또 있죠. 바로 진아광검입니다. 와, 생긴 거 보세요. 사실 이 진아광검은 이제 진아광검이 생기기 전에 아광검이라는 무기가 있었는데 이제는 볼 수 없는 추억의 무기가 되어버렸죠. 아광검은. 그래서 현재는 이제 백호왕을 잡으면은 이제 낮은 확률로 진아광검을 드랍합니다. 진아광검 역시 이제 도적의 1월 대도와 마찬가지로 이제 전사만이 낄 수 있는 무기로서 나름대로 또 희소성을 가지고 있죠. 야, 데미지가 너무 센데? 270, 297 진아광검. 와, 굉장합니다. 사실 이 진아광검도 옛날에 이제 뭐 뽀대에 비해서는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았던 무기로 기억을 합니다만은 이제 세월이 지나서 오랜만에 보니까 굉장히 멋있네요. 전사에게서 묵직한 무기는 현철 중검이 끝일 줄 알았지만은 그를 뛰어넘는 엄청난 무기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와, 씨. 양천목봉입니다. 양천목봉은 등장하자마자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무기였는데 데미지가 지금 상당한 모습이죠. 좌우가 그냥 순식간에 녹아버리는 모습입니다. 이 양천목봉이 왜 이야기가 많았느냐, 예전에 이제 이민족의 침입이라는 이벤트를 통해서 망통산을 잡으면 나오는 무기 중에 하나였는데 이 양천목봉의 데미지는 정말 그야말로 행성 파괴급으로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였습니다. 양천목봉. <laughs> 지금도 여전히 강력한데 체력이 지금 무려 5500이나 오르네요. 옛날에는 이제 체력 1000에 데미지가 이제 200을 넘는 엄청난 성능의 무기였지만은 이제 그 당시를 생각해봤을 때 데미지 100을 넘는 무기가 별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양천목봉은 뭐 시작부터 데미지 200? 뭐 말도 안 되는 행성 파괴급 무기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 레벨 제한도 30에다가 이제 힘 제한이 30이었는데 전사는 힘이 이제 레벨이 오를 때마다 같이 오르기 때문에 레벨 30 되자마자 바로 낄 수 있었죠, 전사는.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도 되게 준수했던 편이기 때문에 전사도 굉장히 양천목봉을 많이 착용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은 이제 죽었을 때 떨어진다는 그 리스크 때문에 양천목봉 들고 있는 전사다, 일부러 체력 안 주고 죽여버려야지 해가지고 양천목봉을 이제 막 체류당하는 이제 막 그런 일도 빈번히 있었죠. 아무튼 좀 사연이 많은 무기임에는 확실합니다. 추억의 양천목봉이었고요. 이번에는 현재 바람의 나라에도 가장 최강에 불리고 있는 무기이자 각성을 통해 만들어지는 그 아이템, 바로 용무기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용무기 같은 경우에는 전사는 용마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착용하게 되는데, 와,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용마 제1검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간지나죠. 용마 제1검. 이 용마 제1검은 이제 은나무 가지를 통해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이제 이렇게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은 4검쯤 되면은 이제 이런 이미지로 변하게 됩니다. 와, 엄청나죠. 하지만 이제 과거에는 이제 용무기가 66까지밖에 없었다가 초기에는 이제 나중에 이제 북방대초원이 나오게 되면서 용무기를 76, 86, 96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죠. 제가 용무기는 제가 바로 보여드리면 재미없기 때문에 다음 편에서 76, 86, 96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무기는 바로 추억의 아이템이죠. 얼음칼입니다. 이 얼음칼 같은 경우에는 얼음 99개를 이제 한빙장에 갖다 주면 만들 수 있는 무기인데, 이 얼음칼의 특징으로는 공격을 할 때 마비격이 나간다라는 다소 독특한 컨셉을 가진 무기입니다. 근데 격이 잘 안 나가는 것 같은데 얼음칼의 옵션 한번 보죠. 얼음칼 개떡상했는데, 얼음칼이 옛날에는 데미지가 이렇게 안 셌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거보다 한 2배는 약했을 거예요. 근데 어우, 얼음칼이 격이 안 나가네요. <laughs> 아, 이게 또 바람투가 바람투 해버렸나 봅니다. 격이 나가질 않아. <laughs> 씨. 돌겠네요. 아무튼 현 바람의 나라는 얼음칼이 격이 나가지 않는다는 점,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조금 특이한 무기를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볼 무기 지금 보여드립니다. 와, 씨. 바로 방천화극입니다. 하지만 이 방천화극은 특이한 점이 있는데, 바로 이 방천화극을 제작한 주인 자기 자신만 낄 수 있다라는 특이한 점이 있죠.
와, 때리는 모션 보세요. 방천화극이 존재하는데, 하지만 이 방천화극은 전 직업이 착용할 수 있는 것과 다르게 전사에게는 또 다른 특별한 무기가 존재합니다. 바로 전사 방천화극이라는 무기인데요. 전사 방천화극은 전사만 착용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맞죠? 레벨 70제 전사만 착용할 수 있는 위대한 전사를 위해 특별히 제작된 방천화극이라고 합니다. 방천화극과 전사 방천화극의 차이점은, 방천화극은 작약줄을 가져다 줘야 되고, 전사 방천화극은 신작약줄을 가져다 주면은 제작이 가능한 무기였습니다. 확실히 이제 자기가 이제 제작한 이제 자신만 낄 수 있었기 때문에 확실히 무기를 제작한 본인만 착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더 특별한 메리트가 있는 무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은 물론 뭐 주인이 아니어도 낄 수 있지만요. 자, 이번에 리뷰해볼 무기는 바로 도깨비 방망이입니다. 이 도깨비 방망이는 사실 뭐 실 성능보다는 화폐로서 이용이 많이 됐던 무기 중에 하나인데요. 와, 근데 비주얼이 상당합니다. 이 도깨비 방망이도 마찬가지로 내구도가 굉장히 많은 무기로서 도깨비 방망이. 근데 데미지가 옛날보다 훨씬 세졌네요. 아, 이거 나 죽겠다. 굉장히 아프네요. 겁살파수. 1월대도 주는 녀석인데 우리는 오늘은 전사편이기 때문에 1월대도를 만나볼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겁살파수는 오늘은 퇴근해줘야겠어요. 이 도깨비 방망이가 아우, 근데 굉장히 비주얼이 좋긴 합니다. 사실 근데 옛날에 실성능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었는데, 뭐 이 도깨비 방망이로 많은 추억들이 있었던 무기인 거는 확실합니다. 아무튼 도깨비 방망이였고요. 자, 이번에 리뷰해볼 무기는 바로 깻무기입니다. 이 깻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깨비굴에서 생명비를 잡으면 이제 얻을 수 있게 되는 무기 중에 하나인데, 사명비를 잡으면은 아마 환두대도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사명비를 잡아서 나오는 환두대도의 이미지는 오, 되게 멋진데요. 환두대도. 하지만 이 환두대도는 실 성능으로 사용하기에는 아까 앞서 얘기했던 백화검과 마찬가지로 죽으면은 깨진다라는 단점이 있었기 때문에 이 환두대도를 주력 무기로 사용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북방대초원이 생기면서 이제 북방 상점에 개당 5만원에 팔 수 있게 되면서 이제 노가다 템으로도 좀 많이 알려져 있는데, 하지만 이 환두대도를 각성을 하면은 좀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와, 바로 환두대검입니다. 와, 비주얼이 미쳤죠. 환두대검. 이 환두대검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예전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100에서 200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니, 환두대검 너무 사기인데? 체력치 1만에 데미지가 750에서 825입니다. 저기 인면벌이 보이거든요? 야, 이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일로와. 야, 이거는 아, 근데 평타는 좀 세네요. 평타로는 쉽게 죽지 않아. 오중공격 쓰고 한번 때려보자. 야, 아니, 오중공격 쓰고 데미지가 뭐 2000씩 박히는데? 확실히 옛날 존엄무기 답습니다. 야, 진짜 이걸로 진짜 환두대검 들고 진짜 몬스터 잡으면 든든했는데. 환두대검이고, 하지만 이 환두대검이 끝이 아닙니다. 환두대검에서 한 번 더 각성을 해서 만들어지는 무기가 있죠. 와, 바로 진성검입니다. 와, 미친 10간지인데? 이야, 씨. 환두대도에서 굵기가 훨씬 더 커졌어요. 와, 이거 비주얼이 상당하죠. 지금 위에는 우리 또 바람투 고고학을 하는 유저가 보이는데 신경 쓰지 말고 지나갑시다. 신성한 바람원에 저런 걸 하러 들어오다니. 진성검의 옵션 한번 보도록 하죠. <laughs> 데미지가 너무 센데? 800에서 880, 체력이 33,000? 야, 행성 파괴 무기인데? 옛날에 진성검이 데미지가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200에서 300 사이 정도 됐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너무 말도 안 되게 진성검이 강력해져 버린 모습이죠. 좀 행성 파괴 무기가 됐는데, 이 진성검은 어쨌든 간에 이제 양천목봉과 더불어서 데미지 200을 넘는 무기 중에 하나로, 정말 이 진성검 끼면은 와, 이 사람 진짜 부자다라고 손꼽힐 수 있을 만한 무기 중에 하나였죠. 이 진성검은. 근데 마찬가지로 양천목봉과 더불어서 체류를 당하면은 리스크가 굉장히 큰 아이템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좀 몸을 사리면서 이제 사용해야 되는 무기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진짜 진성검 한번 체류당하면은 진짜 눈물 났죠. 아무튼 옛날에 이제 뭐 그런 추억들이 많이 있는데, 진짜 지금 보이는 룩, 진성검, 도절의 갑주, 정화의 방패까지 이 룩 끼면은 남부러울 게 없던 시절이 있었죠. 그때 그 시절 바람의 나라가 오늘도 그립습니다. 이렇게 전사의 무기 시대별로 변화 과정을 알아보자 1부를 제가 마쳤는데요. 2부에서는 뭐 다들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이래도 다음 편 보러 안 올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